안녕하세요. 오늘의 신상입니다. 시원하게 연출하기 좋을 블라우스를 하나 소개시켜 드릴게요. 밑에 입은 거는 우리 학다리 슬랙스거든요. 제가 좀 이제 다른 버전으로도 만들려고 노력은 하고 있으나 이게 그냥 밴드 팬츠 같지만 패턴이라든지 이런 원단이라든지 그런 전부 우리한테 맞는 비율 조합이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만들었어서 그런지 정말 이거만한 게 잘 없는 것 같아서 또 요거랑 이렇게 코디를 한번 해보고 요것도 제 입고를 해드릴 테니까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거는 이제 면 블라우스예요. 블라우스인데 면 소재로 돼서 셔츠 면 소재 아시죠? <laughs> 그래서 약간 바이오 워싱 면 이렇게 차릿차릿한데 이제는 초여름까지 또 한여름까지 입기 좋은 얇은 소재라서 지금부터 이제 안에 입으셨다가 이제 더워지면 단품으로 연출하시기 좋을 스타일이고요. 요런 학다리 슬랙스나 아니면은 뭐 라인 스커트라든지 그런 것들이랑 같이 매치해 주시면 위에가 좀 풍성하기 때문에 아래쪽을 좀 심플하게 연출해 주시면 되게 예쁘게 연출하실 수 있고 또 그런 핏이라서 추천드리고요. 이게 좋은 게 상체 조금 통통하신 분들 또 가슴이 조금 있으시다 하시는 분들 요런 디자인 좋아요. 하나 판매하던 게 있었는데 재고가 될지 모르겠는데 그것도 이런 디자인이거든요. 라운드 넥라인에 살짝 트임 있고 또 이렇게 셔링이 앞뒤로 보이시죠? 다 있기 때문에 뭔가 이렇게 많이 이렇게 벙 뜨는 느낌이 아니라 그냥 이렇게 조금 차분하게 가라앉는 느낌이고 나그랑 핏에 우리가 좋아하는 요런 떨어짐이 있기 때문에 뭔가 상체가 조금 예쁘게 커버되는 느낌, 많이 이렇게 벙 뜨는 그런 원단도 아니라서 차릿차릿한 원단이라서 되게 예쁘게 상체 커버가 되기 때문에 특히 상체 통통 주아님들이 정말 편하고 예쁘게 잘 입어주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머리 다 넘기면 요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편하고 예쁘면서 러블리하면서 또 이렇게 체형 커버까지 잘 되니까 저처럼 이런 학다리 슬랙스에다가 기본으로 이렇게 매치해 주시면 데일리로 되게 편안하고 예쁘게 연출해 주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컬러는 제가 입은 핑크 보이시죠? body fit이 어마어마하거든요. 근데 뭔가 이렇게 딱 떨어지는 이런 느낌, 차릿차릿하게 떨어지는 느낌이라서 걱정 안 하시고 구입해 주셔도 돼요. 컬러는 제가 입은 핑크 그리고 아이보리, 약간 크림 베이지 이렇게 예쁜 컬러로 준비되어 있으니까 학다리 슬랙스 괜찮고 데님에도 괜찮고요. H라인 스커트에도 괜찮고 하니까 코디 하시기 나름인데 슬림한 라인으로만 연출해 주시면 예쁘게 연출되실 거예요. 추천드려볼게요.